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 따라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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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작자 궁작자 따라리라라리. 사쿠라네? 사쿠라야? 내가 봤어.
West 깨도 되나요?
네, 형님 뭐지? 천옷이에요?
아니요. 저 왕실 재킷에다가
얘 8.4 또 내려.
아이고 무서워라.
또 내렸어요. 8.4 내렸어요.
오케이, 디바 하세요. 디바. 일단 그 풀어봐.
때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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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렸어.
지그대로 갈게, 지그대로 갈게, 지그대로 갈게. East 막아, east 막아, east 막아, east 막아, east 막아. 빨리 빨리. 저기 촉각 들어간다. 호텔 들어간다. 빨리 빨리. 못하게, 못하게, 말타게. 호텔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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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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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
덮어, 입을 덮어줘. 입을 덮어줘. 진짜 그냥 덮어줘. 지금.
야, 잠깐만, 야, 묶었어요, 묶었어.
조져, 조져.
어쩌라고. 아, 8.4 터졌다. 가시 터졌어요. 로브만 살았어요, 로브만.